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과 아이티 테크를 사랑하는 CHASEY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갤럭시 S25 울트라를 가지고 제가 갤럭시 AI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점들이 좀 더 추가되고 어떤 점들이 또 이미 들어와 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아직 케이스를 안 씌워가지고 아직도 여기가 이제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헝겊 같은 걸 하나 덧댔습니다. 자, 보시면 갤럭시 AI 향상된 인텔리전스라고 써있는 부분입니다. 가장 먼저 통화 어시스트가 있습니다. 통화 어시스트 누르시면 뭐든지 다 사용 중으로 하셔야 갤럭시 AI를 사용하실 수가 있죠. 저기 보시면 통화 중 실시간 통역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통화하면서 통화 어시스트 버튼 누른 다음에 실시간 통역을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모든 휴대전화 그 내에서만 처리가 된다는데 언어 한국어 음성으로 해서 다른 세부적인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실시간 통역, 실시간 통역 기능을 한번 어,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지 유 플러스 모바일 고객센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일일사 같은 데서 이렇게 통화를 할 때 통화 어시스트 실시간 통역 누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영어, 한국어, 상대방이 영어로 말하면 한국어로 말할 수 있게 하고, 바꿔서 상대방이 뭐 한국어다, 근데 나는 영어로 받아보고 싶다, 그럼 이렇게 실시간 통역으로 받아보는 거죠. 엄청 편리한 기능이죠. 왜냐하면 이제 외국에서 여러분들이 어, 베트남 가서 베트남어로 통화하거나 그럴 때 사람들, 그 사람은 베트남어로 얘기하고 나는 한국어로 얘기해도 서로 이제 통화가 되는 거죠. 자, 다음은 글쓰기 어시스트입니다. 글쓰기 어시스트도 사용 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글쓰기 어시스트로 직접 쓴 글이나 선택한 텍스트를 보기 쉽게 문법, 맞춤법 추천, 문장 스타일, 내용 요약, 글머리 기호 추가, 표 정리, 뭐 특정 메시지, 키워드 제한, 답장 추천받기, 이런 것들이 다 AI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글쓰기 어시스턴트, 어시스트를 해주는 겁니다. 도와주는 겁니다. 이쪽에서 뭐 기기 내 처리 체크하시려면 하셔도 되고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요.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문자 메시지를 쓴다고 가정했을 때 이 모양, 이거 AI 모양을 눌러주시고 어, 이쪽에 철자 문법, 문장 스타일, 글 작성 이런 게 있네요. 글 작성 눌러보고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어, 내 요금제 안내에 대해서 공손하게 받아보고 싶다. 친근하게, 정중하게, 일반, 이메일, 소셜, 이메일 형식으로 생성을 눌러주시면 완전 생성되는 거죠. 글 생성 자체를 해주는 거죠.
이번 달 요금제에 대한 안내 메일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계산 요금제는 기본 데이터 제공량 추가 혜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내가 너무나 짧은 내용을 줬기 때문에 이걸 가져오고 하는 것 같아요. 적용 눌러주시면 바로 그냥 여기 그 문자 메시지 앱에서 넣으실 수 있고요. 다시 AI 눌러서 대화 번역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있는 것들을 대화를 이제 번역해서 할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대화 번역을 눌러주시면 한국어 말고 영어로 했을 때, 네, 여기 있는 모든 대화들을 번역해가지고 영어로 만들어서 영어 공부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글쓰기에 관련된 건 철자 문법 내용을 먼저 입력하래요. 나는 어제 이미 오래전에 있었던 귤을 썩어서 먹었어. 이상한 글씨가 됐죠? 여기서 이 이상하게 이제 글씨가 된 걸 철자 문법을 나는 어제 이미 오래전에 있었던 귤을 꺼내어 먹었어. 오, 대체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또 문장 스타일도 바꾸실 수 있죠. 정중하게 보관했던 귤을 섭취했습니다. 꺼내 먹었어. 간식 귤. 이모지 추가. 대체 눌러주시면 이모지 추가하는 것까지 이렇게 간편하게 내가 이모지를 선택할 필요도 없어. 너무 쉽죠? 자, 다음은 통역 기능입니다. 통역. 여기서 어, 상대방과의 통역할 때, 상대방과 대화할 때 여기 이제 번역기 같은 것들은 거의 대부분의 핸드폰이 있죠. 근데 번역기에서도 이 통역 기능은 정말 들고만 있어서 이렇게 상대방이 얘기하고 얘기하고 얘기하고를 바로 실시간으로 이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중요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테스트하면 되고요. 통역 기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가 통역 대화 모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 식당에 맛있는 음식이 뭔가요?
What's the best food in this restaurant?
햄버거.
햄버거.
계속 대화하는 거예요. 뭐 아마 아까 설정에서 만져보면은 계속 대화할 수 있게도 할 수 있어요. <laughs> 햄버거. 이렇게 통역 모드입니다. 자, 다음은 노트 어시스트입니다. 노트 어시스트는 또 사용 중으로 켜시면은 노트에서 제목, 단락, 글머리 기호 생성, 뭐 노트 간략하게 요약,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 요약, 노트에 따라 표지 자동 생성, 오탈자, 노트 내 텍스트 번역 등 아까 전에 했던 글쓰기 어시스트와 비슷한 기능이면서 이 갤럭시 노트라는 메모장보다 더 강화된 뭐 그 녀석의 앱을 훨씬 더 AI 기능으로 수많은 것들을 여러 가지 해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노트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글을 몇 자 적는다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나는 어제 어, 갤럭시 핸드폰을 언박싱하고 사용해 봤네. 엄청 성능이 좋아졌어요 라고 쓸게요. 예, 여기 별표 모양 AI 기능 눌러주시고 철자 및 문법으로 좀 바꿔볼까요? 이상하잖아요. 수정 내용 표시, 바로 엄청 성능이 좋아졌네. 덮어쓰기. 오케이, 됐죠? 좋죠? 갤럭시 AI 기능 눌러주시고 자동 서식, 제목, 글머리 기호, 아, 이백 자 이상 좀 더 많이 적어야 되는 건데요. 그러면 번역, 번역 생성, 영어로 번역, 그러면 바로 나오죠. 추가, 현재 페이지 앞에 어 페이지가 이게 한 페이지 두 페이지니까 I unboxed and used my Galaxy phone yesterday. Your performance has improved a lot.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다시 갤럭시 AI 기능 사용해서 요약, 또 이백 자 이상. 요거는 그러면은 제가 더 테스트할 수 있게 이백 자를 밑에다가 더 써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기사문을 하나 쭉 복사해서 붙여놨습니다. <clears throat> 신기한 게 기사문 복사해서 붙여놨는데 와, 그림까지 그대로 다 되네요. 이건 너무 신기하다. 아주 그냥 한글 프로그램인데 이거. 자, 좋습니다. 여기서 갤럭시 AI 기능 눌러주시고 어, 자동 서식도 한번 해볼까요? 자동 서식에 회의 노트 같은 느낌으로 다음 페이지 대화 끝까지, 다음 페이지 대화 끝까지 다 전부 서식 생성. 어떻게 나올까? 회의 내용식으로 이제 변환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굉장히 막 모든 아이디어나 메모나 글쓰기를 막 이렇게 회의하다가 막 써. 막 일단 써. 뭔가를 정리하기 쉽지 않은 것들이지만 다 쓴 다음에 자동 서식으로 회의로 바꿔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제목과 덮어쓰기 봐봐요. 제목과 와 메모 주요 논의, 주요 참석자, 어떤 소제목을 달아주고 점점점점. 와, 정리 대박이죠. 추가 혜택 안내. 와, 정리 얘가 다 해주는 거예요. A 인공지능이. 그리고 갤럭시 A 눌러서 요약 눌러주시고 최대 선택, 요약 생성. 이거 다 선택한 거죠. 최대 선택이. 그러면 요약한 겁니다. 지네 코리아가 주최하는 참관 모집 안내인데 AI 중심으로 이런 논의들을 하고 혜택을 제공한대 라는 겁니다. 텍스트 변환 assistant입니다. 음성 통화한 거, 음성 녹음한 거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뭐 언어 자동 인식이라든가 텍스트 변환 언어 같은 것들이 있네요. 여러분들이 이제 통화하다가 통화가 끝났어요. 그러면 이 통화를 텍스트로 변환해 줍니다. 그 텍스트로 변환된 거를 보고서 뭐 복사하거나 또 뭐 쓸 수 있고, 뭐 중간 통화하다가 뭐 중요한 메모가 할 게 있는데 이미 텍스트 변환 assistant를 통해서 메모가 되다 보니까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양주 우체국 뭐 이런 식으로 전화를 했었는데 여기 이렇게 이분이 여-, 얘기해 주신 것들 바로 그냥 이제 메모로 바로 나오게 됩니다. 요약 버튼도 눌러서 요약도 할 수 있습니다. 오, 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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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더보기 눌러주시면 더 관련된 어떤 통화하다가의 메모 같은 것들을 자동으로 AI가 정리해서 텍스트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Browsing Assist입니다. Browsing Assist. 이거는 이제 요약, 번역, 주요 내용 읽어주기에 대한 기능이 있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삼성의 인터넷 브라우저 있잖아요. 그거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어떤 기사문을 하나 갖고 왔는데 기사문에서 여기 browsing입니다. 삼성 인터넷이죠. 여기 AI 기능이 또 여기 있습니다. 요약, 번역, 주요 내용 읽어주기. 주요 내용 읽어주기를 한번 해볼게요.
진정한 주장다운 활약. 손흥민 자책골 유도 플러스 일 도움. 펄펄. 승리에 심취하기보다는 카라바오컵 결승행 시선 고정. 손흥민 선수가 맹활약한 토트넘이 브렌트포드를
이거는 어떤 혹시 이제 듣기나 말 이렇게 보기 이런 것들에 좀 더 어, 장애가 있거나 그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네요. 주요 내용을 읽어줍니다. 그냥 AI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한국어 영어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Tottenham, where Son Heung-min was active, beat Brentford two zero, escaping the league's fourth straight title.
재밌는 기능이 생겼네요. 여기 눌러주시면 요약 번역도 있습니다. 다 여기 있는 것들을 요약하고 번역도 할 수 있죠. 바로바로 요약.
하나의 기사문을 너무 길게 있다 보니까 잘 읽으려면 손흥민의 활약으로 토트넘 승리, 카라바오컵 결승 진출 목표 쫙 정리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 번역도 한 번에 여기서 눌러주시면 바로 번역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포토 어시스트인데요. 포토 어시스트도 사용 중으로 눌러주시면은 특정 대상을 위치를 옮기거나 삭제하거나 그리고 새로운 것을 그려 넣거나 뭐 이런 되게 다양한 어떤 포토를 AI 기능으로 만들 수 있거든요. 뭐 생성형 편집, 스케치 변환, 인물사진 스튜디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생성형 편집 이런 거 이제 삭제해가지고 옮긴다거나 하는 거, 스케치 변환. 그래서 이 그림에서 내가 그림을 하나 더 그리면 이 그림이 배로 그냥 진짜 어울리게 그려준다거나, 인물사진 스튜디오, 인물사진을 다양한 효과로 바꿔준다거나 하는 기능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조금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된 건 그리기 어시스트인데요. 그리기 어시스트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을 그리면은 거기서 이제 그림을 또 생성해 주는 겁니다. 제대로 생성을 해 주는 거죠. 이게 확실히 이제 요즘에 생성형 이미지 그 AI가 굉장히 늘어났잖아요. 생성형 이미지 AI를 활용한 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간단하게 이렇게 사이드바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나오게 해가지고 그리기 어시스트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거 뭐든 그려요. 여기에다 그리래요. 이렇게 해서 뭔가 꽃 같은 거, 뭔가 태양 같은 거, 뭔가 집 같은 걸로 일단 그려볼게요. 스케치한 느낌으로 생성해 볼까요? 어떻게 변환될지 한번. 스케치의 따뜻한 숨결을, 특별함을 더하고 다시 태어나고 어, 좀 더 빨라진 것 같습니다. 성능이 좋아졌다 보니까. 와, 와, 제 작품의 스케치 <laughs> 이제 복사하거나 공유하거나 다운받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쓰리디 카툰으로도 만드실 수도 있고. 추가로 생성해 볼까요? 쓰리디 카툰 스타일은 어떻게 나올지 한번 궁금하네. 음, 어, 이런 느낌으로 AI로 생성한 콘텐츠라고 이렇게 딱 나오네요. 다음은 오디오 지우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비디오를 찍다 보면은 굉장히 바람 불 때, 너무 시끄러운 곳에서, 여기 이런 곳에서도 내 말소리나 상대방의 목소리를 녹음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너무 시끄럽다 보니까 녹음한 거를 편집하다 보면 안 들려. 내 목소리나 상대방 목소리가. 오디오 지우개 기능으로 그걸 지울 수가 있어요. 자, 이 영상 보시면 사실 좀 제가 말하는 목소리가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테스트하기가 조금 그런데 원본을 한번 들어보시면 네, 뭐 아이 소리가 들리고 좀 원본 소리가 시끄럽긴 하죠. 이쪽에서 auto? Auto로 눌러서 이제 소음을 줄이는 걸로 해가지고 와, 많이 줄어들었죠. 이렇게 해서 소음을 어느 정도 줄일지를 체크해서 만들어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많이 줄었네, 속도가. 다음은 날씨 및 시간 배경 화면입니다. 이거는 예전에도 있었던 AI 기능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날씨나 시간 배경화면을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뭐 날씨에 따라서 비가 오거나 그러면 비가 배경화면에서 내립니다. 눈이 오거나 눈이 내립니다. 아침, 낮, 저녁, 밤으로 변경하면 그거에 따라서 변경됩니다. 신기하죠? 재밌죠? 그런 기능으로 사용해 가지고 AI가 다 바꿔주는 겁니다. 자, 여기 배경화면 및 스타일에서 배경화면 변경 들어가시고 AI 생성 배경화면 들어가시고 날짜 및 시간 들어가시고 사용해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Now Brief와 Health Assistant는 다음에 따로 내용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w Brief 같은 경우는 한번 제대로 콘텐츠 만들어야 되는 게 아주 최근에 나온 이런 기능이기 때문에 개인의 하루 스케줄에 맞춰서 유용한 콘텐츠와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브리핑을 해주는 것이고요. 헬스 어시스턴트 같은 경우도 둘 다 뭔가 좀 더 한 일주일은 사용을 해봐야 그래야지 제대로 어떤 분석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엄청 AI, 갤럭시 AI 향상된 intelligence가 많죠. 이런 기능들을 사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주 재밌게 또 신기하게 AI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유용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